쟤네도 쓰나.
쟤네 네 명이야.
그러니까 우리도
삐부대 다운, 시기리 다운.
나이스. 삐소스나, 아 삐소스나 형들 대놓고 열고 있다.
삐설대로 와봐.
우리 삐설 때 먹었다.
아 삐숏.
삐설 때 먹었는데.
위치 하나.
삐숏 안에 껴있는 거 하나 있어.
라스트 삐숏, 라스트 삐숏, 라스트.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요!
삐숏 다운인데.
아 적배다 적배다 적배다. 아 울배 울배.
나이스.
고생했어.
어, 이거 설, 설 존나 귀엽다.
음. 예술.
아 애수. 아 미안. 애수 애수 지른다 애수. 미안 미안.
안질러.
애션여자, 야 애션여자 둘.
안질러 뭐야 파라리. 아. 애수 하나 더. 빠진다 얘. 빠졌다. 세니날로 한다 형.
Revenge shot.
하나 세니 했나 본데?
삐살지 않아.
Bomb has been planted.
나이스.
아, 야, 진짜.
애수 클인데?
쌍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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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어.
피오십?
들어갔다. 쌍문 올 거야. 어 쌍문 들어. 나이스.
얘 삐살때 쓰나 삐살때 쓰나.
얘 삐살때.
야, 에이설 해줄게.
어.
아, 마우스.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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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나가는 거 보는 거 아니었어?
Mission clear. Red team wins.
한 번씩 끊기지. 이게 마치 씨발 다섯 판 만에 올 수 있는 tier를. B끝둘.
버릴 것 같은데?
팀이 총을 쏘게 안 해주네.
버릴 거 오른쪽, 버릴 거 오른쪽.
Revenge shot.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컨디다.
머리 쓰나? 아, 아까 활이네. 아, 씨. 쇼스나랑 머리 쓰나.
헤드샷.
쇼스나.
일 문.
Mission clear. Red team win.
뭐야, 앵글. 앵글 하나. 앵글 따. 끝 하나.
헤드샷.
애쇼다.
바닥 안 보이는데?
예, 개끝이야, 개끝. 피사십, 개끝 피사십.
Mission clear. Red team win.
좋다. 야, 컨디, 설컨 사이. 컨디, 컨디. 일문 니은자 피사십. 니은자 피사십. 어, 중길 사운드. 중통에서 설대폭 같다. 얘 중길에서 폭 갔어? 피 사십인가 오십? 나이스.
몰라.
호주 형 캐리 좋은.
패스 하나.
붙었다, 붙었다.
뒤에 하나.
숨어 있어. 숨어 있어. 내가 프로.
얘 낚시하는 애 아니야? 에방이야?
에방이래, 에방.
아, 뭐야.
나이스.
패스, 패스. 야, 패스 있다.
걘, 걘 무선일 거야, 근데.
패스 있대.
필, 필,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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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B?
아, 절대 필. 아, 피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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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시. 개우 탄 거 조심. 개우 탄 거 조심.
야, 월샷 안 되냐, 이거? 센한데.
아, 팔, 팔, 팔. 세니 쉬울 것 같아.
야, 개구 아래, 개구 아래 껴있다. 개구 아래 피 오십.
앞길, 앞길, 앞길. 앞길, 필 일단. 에스케 있어, 에스케.
피클, 피클.
A 먹었어, A 먹었어, A 먹었어.
B도 먹었어.
B 낚시하는 거 아니야? 낚시.
낚시, 낚시, 낚시.
나이스. 나이스.
쇼필, 쇼필.
필, 코마
필드 레이쪽 하나 더 필. 녹광따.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피백짜리. 지금 피백짜리.
둘다 뛰었어요.
이거 스나가 피삼십이야 이거.
중통 조심.
이 층 있었어, 이 층.
일 번, 일 번, 일 번.
아,
일 번 피사십.
중통 앞에. 얘 모르잖아.
얘가 원래 이 층이었는데? 한번 돌아왔죠.
H 안 보이는데?
삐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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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꺼.
나이스.
Red team win.
됐어.
괜찮다.
A 낚시자리 먹어.
아 미안 첫박.
B 가봐 얘들아. B 가봐. 나 낚시 먹었어.
열고
아 미안 삐졌으나 삐졌으나.
삼스나인데 이거? 호대스나 아니면 설대스나인데?
비투스나야 비투스나 비투스나. 호대스나.
야 대문 대문 대문. 야 아니 아니.
대문
대문 대문 대문.
대문스나에 B
에어파?
세인했어.
대문이야 대문이라는데?
얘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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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짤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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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A 먹었다.
좀 나오겠다 이거.
A 먹었어.
미션 나온 거 쟤는.
다운이야 하나?
대문 하나 애쇼. A 설대.
언더 떴다. 언더 언더 언삼 언삼 언삼인 언삼인 B 가면 돼요. 언삼인이에요. A 가서 몸 안 대줘도 돼. 어디야? 삐꼬 삐꼬 삐꼬.
농구 하나.
나 이거 살았게. 야, 언더 언더. 이거 로리 형이 해줘야겠다.
방, 방 샷건도 있어. 방 샷건, 아, 방 그거 활. 방에 활도 있어.
공급포 깠어. 공급포 깠어.
A 먹었어.
어 월샷 썰어줄게.
예, 피설대야. 뭐야? 언제 보니까 들어갔냐?
그냥 B입구의 방.
절대 안 보여. 절대 안 보여.
나이스. 월샷 썰어줄게.
어이구.
있나?
A 하나.
정박 있다.
아이고.
승급하자. 와, 하루에 오십 판 했어 씨발. 배치만 잘 봤어도 씨발. 배치 골드가 말이 안 되네 진짜.
가자. 하나
하나.
큰 창이었다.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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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
안 맞았어, 안
야 오동 오동 오동. 야야 오동하고.
아 씨발 발 잘았다. 아.
설디.
사고인데?
오동.
오케이 피딱이. 아 관계까지.
어.
오케이 피 스타일이야.
A 먹었어. A 먹었어요. A로 와봐.
나 근데 좀 느려. 어, 나 지금
일단 라플이야. 관계 있었어. 관계 있었어. 빨라. 금방 금방.
형 차고지만 볼래?
스타일 있어. 몰라 이름 까먹음.
하나 더.
아 일단 야 라 차고지 차고지. 삼십팔
삼십팔.
어... 안 들어왔어. 들어온 건 없어.
삼십 어 삼십팔이야.
아다리로 오겠다.
어, 오케이.
나이스.
아, 라코 뛰어. 카톡이 형, 나 오 밀리미터 째줄게.
짤, 짤, 하나 짤.
나이스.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야왜 못 올라가?
뭔데?
얘 기둥스나 보는 앤데?
피 사십, 사십. 씨발놈이 장난하나.
하나 하나 더.
에이.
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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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
장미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아마?
들어갈게.
형 뒤치기 하면 봐야 된다.
포포포.
에이 설대 필, 에이 설대 필, 에이 설대 필 도와줘. 온폭이야 이 개새끼가.
얘 삼거리였어 형들. 삼거리.
요즘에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분들 중에 에스피 사기당하셔가지고 저한테 대신 막 어떻게 해달라고 그 새끼 잡아달라고 하시는 분들 간혹 있는데, 에스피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이템땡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서든어택 누르시면 여기 시세 같은 것도 다 나와 있고, 여기서 거래를 하시면 이제 사기당할 위험이 일도 없는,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 계좌 인증 이런 거 싹 다 해야지 거래도 가능하고, 일 대일 대화 창도 바로 생기니까 에스피 필요하신 분들 막 채팅창에서 거래하시면 사기도 당할 확률 높고 신용이 없는 분들이 판매를 좀 많이 하시니까요. 그리고 에스피 거래가 불법이지 않냐 하시는 분들 많은데 민사랑 형사법에 다 어긋나지 않게 돼 있는 시스템이고, 게임상에서 채팅 거래만 하지 않으시면은 문제될 거 진짜 일도 없으니까 사기 당하지 마시고 안전한 사이트 이용하셔가지고 거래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